안녕하십니까, 인생음악입니다. 네, 오늘도 이렇게 택배가 도착을 했습니다. 이거는 다른 건 아니고요. 아이고, 움직이다. 이렇게 지금 도착을 했고요. 메인인 한국은행 500원짜리 거북선 지폐 PMG 66등급짜리입니다. 이렇게 지금 한 점을 수집을 했고요. 원래 주화 빼고는 제가 지폐는 잘 안 하는데 여기에 나와서 한번 받아봤습니다. 그리고 1000원권 이것도 마찬가지로 PMG 67등급 AA권으로 뭐 이렇게 해서 나왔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것도 한 점 수집을 했고요. 이렇게 있고, 그리고 요거는 MS 67등급 UNC라고 되어 있고요. 번호가 333347, 이렇게 뒷면은 되어 있습니다. 뭐 PMG사와 MS사 이렇게 비교를 해보면 조금 차이가 많이 있죠. 뒷면도 이렇게 차이가 있고, 이렇게 해서 인증지폐 3장 수집을 했고요. 제가 나중에 또 집에서 인증지폐들 미니 앨범을 하나 샀거든요. 거기다가 또 넣어서 보관하는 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언제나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에 또 새로운 컨텐츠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